자, 오늘은 요즘 직장 다니면서 먹고 있는 벌크업 식단을 보여드릴게요. 일어나면 씻고 아침부터 먹습니다. 아침은 닭가슴살 두 덩이랑 밥이랑 김치. 원래는 닭가슴살이나 계란 들고 출근하면서 먹었었는데 먹는 양을 좀 늘리려 하다 보니까 밥까지 먹고 가야겠더라고요. 그래서 늦잠 잤을 때만 들고 가면서 먹고 평소에는 먹고 출근합니다. 먹으면서 회사에 들고 갈 걸 준비합니다. 먼저 쉐이크인데 프로틴 한 스쿱 반이랑 미숫가루, 원래는 프로틴만 먹었었는데 요즘은 미숫가루까지 넣어서 먹고 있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쉐이크 말고도 음식을 더 들고 가기 시작했습니다. 계란 4개, 대추 4개, 호두를 들고 가는데 외국 헬스 유튜버들이 대추 많이 먹는 거 봐가지고 사봤는데 맛있더라고요. 근데 비싸서 고구마로 바꿀 것 같아요. 이렇게 단백질 68g을 들고 출근합니다. 출근해서 점심시간에는 회사 식당에서 밥을 먹고요. 이날은 감자탕 나와서 정말 좋았고 그거 먹고 잠깐 나와서 계란, 대추, 호두를 먹었습니다. 퇴근 1시간 전쯤에 쉐이크 먹고 바로 운동 갔다가 집에 오는데요. 요즘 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마지막 끼니는 자유롭게 먹어요. 동기랑 같이 운동하고 서브웨이나 국밥 먹을 때도 있고 그냥 단백질 어느 정도 들어간 거 먹고 싶은 거 먹습니다. 먼저 양배추즙이랑 비트즙 먹고 오늘 저녁은 닭가슴살 볶음밥, 닭가슴살 피자랑 브라우니를 먹었습니다. 피자랑 브라우니를 먹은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laughs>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회사에 먹을 걸 좀 들고 가서 먹고 오니까 저녁에 너무 많이 안 먹어도 돼서 좋아요. 저도 이제 원래는 회사에서 뭘 싸가서 먹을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안 싸갔는데 생각해보면 먹을 수 있는 분위기이면 오히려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닙니까? 도대체 어떤 회사가 와서 밥 먹고 가세요 이럽니까? 식당도 외부 음식 들고 가면 싫어하는데 다 자기 하기 나름이라 생각이 들어서 요즘은 싸서 가고 틈내서 먹습니다. 저녁 먹고 나서 씻고 편집하다 자는데 편집하면서 냉동 블루베리랑 요거트를 먹습니다. 저는 이거 안 먹으면 안 잡니다. 먹고 나서 달걀 삶고 출근 준비를 하고 자요. 바지, 옷, 그리고 새로 산 갈매기 그립까지 잘 넣고 잡니다. 네, 저는 이렇게 살고 있고요. 먹는 거 좀 늘려볼게요. 운동하러 가세요.